<laughs> 왜, 왜 웃어요?
아이. 타이틀곡 제목 뭐로 바뀌었더라?
뭐요?
그거 바뀌었어요. 그 타이틀곡 제목이 그 이주연 짱으로 바뀌었어요.
아, 뭐 그래요?
네.
손영재짱으로 바뀌잖아요.
아, 그래요? 저 지킬게 기억날 것 같은데.
해, 해봐봐요.
여러분 Salty 원하세요? Salty?
솔직히 근데 이건 뭐지?
Salty 원하세요? 소년, 소년은 잊을 수가 없지. 저희 안무 중에서 뭐가 제일 좋아요? 여러분은 저희 안무 중에서 뭐가 제일 좋아요?
한번 지금 보여드릴래요?
약간 Reveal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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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하는데 스틸러는 뭔가 아, 아, 아.
맞아.
네. 저희가 Love Shot 안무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메이징 아니에요? 뮤직?
아, 영재 팔뚝 뭐야? 아, 너무 멋있어.
빼빼로입니다.
아, 더비분들 이게 뭡니까? 이렇게 안 했어요. 여기 손을 이렇게 정확히 하셔야죠.
아, 우리, 우리랑 할 때랑?
어, 우리 할 때랑 달랐대.
아, 그치.
와, 정말 차별하네.
오! 마지막으로 올린 거 되게 좋았죠?
아, 그거는 옛날부터 뭐 많이 하던 거지.
마지막에 이렇게 올려서 끝내는 거. 제, 제 손만 해요. 보고 싶어요.